여러분은 태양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 번쯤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아, 바로 수소와 헬륨이죠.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뭔가 이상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수소와 헬륨은 무색 투명한 기체인데 왜 태양은 그토록 붉은 빛을 내며 마치 불타는 용암처럼 보일까요? 태양을 구성하는 수소와 헬륨의 상태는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기체 상태와는 조금 다릅니다. 태양의 중심부 온도는 약 천오백만 켈빈에 달하는 초고온 상태인데요. 일반적으로 물질은 온도가 상승함에 따라 고체에서 액체로, 액체에서 기체로 상태가 변화하죠. 그런데 기체 상태에서도 더욱 강한 열을 가하게 되면 물질은 또 다른 상태인 플라즈마 상태로 변합니다. 이 플라즈마 상태의 수소와 헬륨은 전자와 원자핵이 분리되어 있어 태양에 아주 특별한 성질을 부여하죠. 그래서 태양은 불타는 듯한 거대한 플라즈마 구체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태양은 어떻게 이렇게 엄청난 열을 수십억 년 동안 유지하면서도 멈추지 않고 에너지를 방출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에너지는 도대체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어떻게 수소와 헬륨이라는 간단한 원소들만으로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발생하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이 비밀을 풀어볼 겁니다. 태양이 어떤 원리로 그렇게 막대한 에너지를 생산하고 어떻게 지금까지도 불타오를 수 있는지 그 어떤 영상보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태양의 중심부에서는 우리가 상상도 못할 놀라운 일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내부 온도는 무려 천오백만 켈빈에 달하는 초고온 상태로 물질은 플라즈마라는 특별한 형태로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극한 환경에서는 평소에는 불가능한 일이 가능해집니다. 바로 수소 핵융합 반응이죠. 수소 핵융합 반응이란 가벼운 원소인 수소 원자핵, 즉 양성자 네 개가 결합해 무거운 원소인 헬륨 원자핵 한 개로 바뀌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 반응이 중요한 이유는 그 과정에서 엄청난 에너지가 생성되기 때문인데요. 이 에너지가 바로 태양의 빛과 열의 근원입니다. 태양이 단 일 초 동안 방출하는 에너지량은 인류가 약 천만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전기 에너지에 맞먹을 정도죠. 도대체 어떤 원리로 이 수소핵융합이 이렇게 엄청난 에너지를 생산해낼 수 있는 걸까요? 수소핵융합 반응에 대해서는 태양의 탄생 과정을 다룬 이전 영상에서 간단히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반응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태양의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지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태양 중심부라는 초고온의 극한 환경에서 수소 원자핵, 즉 양성자 네 개가 모여 헬륨 원자핵 한 개로 바뀌는 핵융합 반응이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엄청난 에너지가 방출하게 되는 근원은 바로 질량의 차이입니다. 그 구체적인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주 작은 입자들의 질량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단위가 바로 원자 질량 단위 U인데요.
원자 질량 단위는 양성자와 중성자처럼 눈으로 볼 수 없을 만큼 작은 입자들의 질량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단위입니다. 이때 양성자의 질량은 일 점 공공칠삼 유, 중성자의 질량은 일 점 공공팔칠 유입니다. 헬륨 원자핵은 양성자 두 개와 중성자 두 개로 이루어져 있으니 이들을 모두 더하면 일 점 공공칠삼 곱하기 이 더하기 일 점 공공팔칠 곱하기 이, 즉 사 점 공삼이공 유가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헬륨 원자핵의 질량을 측정해보면 헬륨 원자핵의 질량은 사 점 공공일오 유로 나타납니다. 앞에서 계산했던 질량보다 약 영 점 영삼공오 유가 부족한 거죠. 이 차이를 질량 결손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 부족한 질량은 어디로 간 걸까요? 이 결손된 질량이 바로 에너지로 변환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방출된 에너지가 태양이 빛과 열을 내는 원천인 셈인 거죠. 여기서 아인슈타인의 그 유명한 공식 E는 엠씨 제곱이 등장하는데요. 우선 이 공식에서 각 기호가 의미하는 것부터 알아야 합니다. 공식에서 E는 에너지, M은 질량, 그리고 C는 빛의 속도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빛의 속도 C가 어마어마하게 큰 값이라는 겁니다. 빛은 초당 약 삼십만 킬로미터를 이동하는데요. 이 값을 제곱하면 그 숫자는 굉장히 커지겠죠. 따라서 아무리 작은 질량 결손이라도 이 빛의 속도의 제곱이라는 값을 곱함으로써 엄청난 에너지가 생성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태양의 내부에서는 일 초에 약 사십삼억 킬로그램의 질량 결손이 발생합니다. 이 사십삼억 킬로그램을 E는 엠씨 제곱의 M에 대입하고 빛의 속도의 제곱을 곱하면 태양이 일 초에 방출하는 에너지의 크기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는 숫자로 표현하기도 벅찰 만큼 거대한 값이 나오죠. 이 에너지가 바로 태양이 방출하는 빛과 열, 그리고 우리가 매일 느끼는 태양 에너지의 원천입니다. 이제 태양이 어떻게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끝없이 에너지를 방출할 수 있는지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태양 중심부에서 일어나는 핵융합 반응은 수소 원자핵 네 개가 헬륨 원자핵 한 개로 결합되는 과정에서 일부 질량이 사라지는 질량 결손을 만들어내며 이 결손된 질량이 어마어마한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이러한 과정은 태양 중심부에서 수십억 년 동안 반복되며 태양이 끊임없이 빛과 열을 방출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죠. 즉, 수소핵융합 반응은 질량 결손으로부터 에너지가 방출되는 경이로운 자연현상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 둡시다. 태양에서 핵융합 반응을 통해 만들어진 엄청난 에너지가 공간으로 방출되면 이 에너지는 광속으로 우주 공간을 가로질러 지구에 도달합니다. 태양은 지구 생명의 원천이자 우리가 사용하는 다양한 에너지의 근원이 됩니다. 그런데 이 방대한 태양 에너지는 단순히 빛과 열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지구에서는 태양 에너지가 다양한 형태로 전환되어 우리의 삶과 자연에 많은 영향을 미치죠. 그렇다면 이 에너지가 우리에게 어떤 방식으로 다가오고 또 어떻게 활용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태양의 빛 에너지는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에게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예가 광합성입니다. 식물은 태양의 빛 에너지를 이용해 광합성을 하며 그 결과물로 포도당을 만들어 생명활동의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단순히 식물의 생존에만 국한되지 않죠. 시간이 지나면서 광합성으로 생성된 식물의 잔해는 땅속에 묻히고 오랜 세월 동안 석탄과 같은 화석연료로 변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인간은 이 화석연료를 태워 열과 빛, 전기를 생산하는 화력발전으로 활용하고 있죠. 이렇게 보면 우리가 사용하는 화석연료의 뿌리도 결국 태양에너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현대기술은 태양의 빛에너지를 훨씬 더 직접적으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태양전지를 통해 태양광을 바로 전기에너지로 전환하는 기술이 그것이죠. 태양광 패널을 떠올려 보세요. 이 패널은 태양의 빛을 직접 받아들여 전기로 변환하며 전기차, 가정, 공장 등 다양한 곳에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이처럼 태양의 빛은 단순히 지구를 밝히는 것을 넘어 인간 생활의 필수적인 에너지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태양의 열에너지 역시 지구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덮고 있는 바다는 태양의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주요 대상입니다. 태양열을 받은 바닷물은 증발해 하늘로 올라가며 위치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이렇게 증발한 물은 구름이 되어 하늘에 머물고 시간이 지나 비나 눈의 형태로 다시 지표면으로 돌아오죠. 이 과정에서 물이 높은 곳에서 흘러내릴 때 위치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바뀝니다. 인간은 이 운동에너지를 이용해 물레방아를 돌리거나 발전기를 돌리는 수력발전으로 전기를 생산합니다. 즉, 태양의 열에너지는 바다와 대기를 움직이고 비와 강, 발전까지 연결되는 거대한 에너지 순환의 중심에 있습니다. 또한 태양의 열에너지는 바람을 만들어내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태양에너지가 지표면과 대기를 가열하면 지역에 따라 온도 차이가 발생합니다. 따뜻한 공기는 위로 상승하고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며 대기가 순환을 하는데 이 움직임이 바로 바람입니다.
태양의 열에너지가 바람의 운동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이죠. 이 바람은 바다 위를 지나며 해수를 순환시키고 지구 전체의 에너지 흐름을 조율하는 역할도 합니다. 대기와 해수의 움직임이 모두 태양에너지에서 비롯됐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인간은 이 바람의 에너지를 활용하기 위해 풍력발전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바람의 운동에너지를 이용해 풍력발전기를 돌리고 이를 통해 전기를 생산하는 것이죠. 풍력발전은 연료를 사용하지 않고도 깨끗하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대표적인 친환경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결국 태양의 열에너지는 바람을 일으키고 그 바람은 대기와 바다를 순환시킬 뿐만 아니라 인간의 에너지 생산에도 기여합니다. 이렇게 태양은 단순히 빛과 열을 방출하는 것을 넘어 지구와 우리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그림으로 정리하자면 이렇게 되겠네요. 이제 여러분은 태양이 어떻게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방출하는지, 그리고 지구는 그 태양 에너지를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대해 완벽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강의에서는 태양 에너지의 생성 원리와 이를 활용한 지구 에너지 순환 과정까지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특히 태양 중심에서 발생하는 수소핵융합 반응이 어떻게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그 에너지가 지구에 도달해 우리의 삶과 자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단계별로 살펴봤는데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태양이라는 거대한 에너지원과 그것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을 통합적으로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특히 수소핵융합, 질량결손, 그리고 에너지 전환 과정은 시험 문제에서도 자주 다뤄지는 핵심 개념이니 꼭 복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